목사님, 가톨릭에는 한 명의 교황이 있고 한국에는 수만 명의 교황이 있다는 말 혹시 들어보셨어요?
예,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만큼 한국교회 목회자들이 과도한 권력을 가지고 있다는 의미겠습니다. 대한국교회 대부분 목사님들이 가진 성공은 교회를 성장시키는 것인데요. 과거 교회를 성장시킨다는 것은 성장시킨 목회자들이 교회의 모든 권한을 틀어치는 방법으로 교회를 성장시켜 왔거든요. 이제 그것이 불문율처럼 내려오고 있는 것이죠.
예, 한국 교회에는 두 가지 종류의 교회가 있다고 얘기를 하죠. 바로 대형 교회와 대형 교회를 지향하는 교회입니다. 대형 교회를 만들기 위해서는 카리스마적인 리더십이 아주 절대적입니다. 목사님, 빤스 목사 혹시 들어보셨죠?
네, 알죠. 요즘 유명하신 목사님이잖아요.
<laughs> 예, 유명한 분인데 한동안 이게 집회하시느라고 열일하셨던 우리 전광훈 목사님이 빤스 목사로 유명해진 사건이 있습니다. 2005년에 2천여 명의 목회자들이 모인 집회에서 뭐라고 하셨냐면, 목사가 여성 교인에게 빤스 벗으라고 했는데 안 벗으면 내 교인이 아니다 라고 했습니다. 예.
정말.
<laughs> 좀 황당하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무슨 얘기를 하셨냐면, 목사가 인감도장을 가져오라고 했는데 안 가져오면 내 성도가 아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마도 이 집회는 그 대형 교회를 하고 있는 전광훈 목사님의 이 목회 비결을 들으러 많은 목사님들이 오신 것 같아요.
음,
결국 목회 비결은 절대 복종하는 교회를 만들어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교회에서 담임 목사가 갖고 있는 권한은 아마도 부교역자나 직원의 어떤 인사권이라든지 또는 재정권, 행정권, 그리고 목사님과 이제 설교권이라든지 성례권 등 거의 모든 권한을 갖고 있다고 이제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최근에 이 담임 목사의 권력을 과도하게 사용해서 문제된 사례가 있습니다. 금년 5월 10일 날 MBC PD수첩에 나왔던 로고스교회 전준구 목사님의 이 사례인데요. 2019년도에 작년에 이 방배동의 대형교회인 로고스교회 담임 목사님이 감리교 남연회의 감독으로 단독 출마를 하게 됩니다.
네,
그 이전에도 여러 번 그 수십 명을 성추행하는 그 혐의가 언론에 보도되었기 때문에 감리교 내부에서 엄청나게 반대 운동이 일어났었습니다. 근데 이제 단독 출마했기 때문에 당선이 됐어요.
네.
감리교 남연회 감독이 됐는데 거세게 이제 반대 운동을 그 이후에도 계속을 해서 결국에는 이제 남연회 감독에서 물러났고, 근데 그 이후에도 계속적으로 교회 담임 목사로 설교도 하고 목회도 지속해서 하셨습니다.
아, 그랬군요.
이 최근에 5월 달에 근데 이 수십 명 이 성추행 의혹에 대해서 MBC PD수첩의 보도가 대대적으로 된 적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사회적으로 또 교회적으로 교회 안에서도 엄청나게 이제 계속 논란이 되었었고, 그래서 이 전준구 목사님이 자신의 거취 문제를 장로들에게 맡기겠다라고 공개적으로 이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전체 16명의 장로님들 중에서 9명이 이 목사님의 거취 문제의 결단을 촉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갑자기 목사님이 돌변하셔가지고 장로교회 당회에 해당하는 그 감리교회 기획위원회에 여기서 이 수적으로 밀리자 부목사님이라든지 수련 목회자를 투입을 해가지고 그래서 장로회를 해체하고 자신의 마음대로 교회를 이렇게 운영하고 계십니다.
아이고.
이 로고스 교회뿐만 아니라 아마도 모든 감리교회가 이 전준구 목사님이 한 방식대로 담임 목사님 마음대로 교회를 운영할 수가 있고, 다른 교단의 교회들도 얼마든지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영상을 시청하고 있는 여러분의 교회에도 얼마든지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네. 충분히 우려가 되는 지적이신 것 같아요. 이런 말 있잖아요. 모든 권력은 부패하고 절대 권력은 절대 부패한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권력을 갖고 그것을 놓지 않은 의미, 이미 그 자체가 부패했다는 의미입니다. 담임 목사가 과도한 권력을 쥐고 있다는 것은 교회가 과도하게 담임 목사에게 의존하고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담임 목사에게 재정 문제라든가 성추 문제가 생기더라도 생길 때 교회는 당연히 담임 목사에 대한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치명적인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죠. 또한 그 담임 목사님이 아무런 어떤 큰 잘못을 해서도 담임 목사를 지지하는 세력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담임 목사를 옹호하고 정 안 될 경우에는 그분들 데리고 교회를 나가버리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담임 목사들이 그런 절대적 권한을 가지고 있는 작은 교회일 경우에는 교회가 금방 공중분해되는 일도 생기고 맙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